좋아요, 구독!
월요일 아침 여덟 시 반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반 서울경제티비에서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이 코너가 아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도 두 종목 제가 어김없이 가져왔는데요. 자, 센티멘탈로 오늘은 솔루엠, 몇 번 제가 말씀을 드렸던 주식이죠. 솔루엠을 가져왔고 펀더멘탈로는 풍산, 이렇게 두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솔루엠, 제가 지난 한 서, 서너 달 사이에 몇 번을 말씀을 드렸어요. 주가가 아주 나이스하게 올랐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떤 말을 할까요? 좀 <laughs> 귀를 기울여 주시고요. 자, 첫 번째 이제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이에스엘, 지난번에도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만은 일렉트로닉, 전자죠. Shelf, 선반입니다. 선반. 라벨, 라벨 이렇게 표식이에요. 그래서 전자 가격 표식이다 이렇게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제는 좀 친숙해진 이제 단어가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동네 슈퍼나 마트나 이렇게 가시면은 어떤 데는 있고 어떤 데는 없고, 그래서 시장 침투율이 좀 많은 것 같다 그러면 주식을 이제 팔아도 되는 거고, 아직도 멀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더 들고 있어도 되는 건데요. 일단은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이에스엘 관련해 가지고 성장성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주가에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첫 두 줄을 보시면은 유럽 이제 도, 도소매 업체들이죠. 여기서 인건비를 줄이려고 계속적으로 이걸 좀 도입하는 데가 많아지나 봐요. 그래서 이 이에스엘 시장이 이십 퍼센트는 연평균 이렇게 쭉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요새 이십 퍼센트 성장하는 시장이 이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에스엘에 대해서 좋게 좋게 계속적으로 보면서 주가가 같이 이렇게 좀 선행하는 이런 좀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이 회사는 일 위 업체죠. 일 위 이마고테크라는 일 위 업체, 그 다음에 이 위 업체입니다. 근데 이 위 업체 다음에 삼 위랑은 조금 이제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많은 수혜를 얻고 있다, 누리고 있다, 이런 회사입니다. 하이투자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이마고텍, 이마고텍이라는 한 회사가 선행 피이알이 사십사 배일 정도로 성장성을 상당히 후하게 치고, 쳐주고 있는 이런 회사다. 이렇게 그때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회사는 뭐 앞으로 이제 수주가 계속적으로 들어올 텐데 수주가 들어올 때마다 주가가 튈 겁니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때 당시도 또 제가 이 빨간 줄을 말씀을 드렸댔습니다. 서너 개의 대형 retailer, 그러니까 소매상들하고 얘기를 하고 있다. 여기서 수주건이 나오는 뉴스가 나오면 최근에 분위기 좋았던 게 또 분위기가 다시 더 좋아지는 이런 현상이 계속적으로 반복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자 이런 얘기를 했었죠.
에스케이증권에서 리포트가 다시 나왔습니다. 여기서 신규 이제 나오는 건데요. 사업 영역이 확장 중이다. 그러니까 이에스엘을 여기 한 군데만 쓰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정보 전달 기능을 넘어가지고 재고 관리 이런 쪽에서 플랫폼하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같이 활동을 좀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회사가 이에스엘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이 회사는 파워 모듈이라고 해가지고 뭐 그 서버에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충전하는 데도 들어가고 이런 걸 넣고 그다음에 이에스에스 이런 것도 좀 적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솔루엠이 아이티 회사냐 볼 때는 아이티 회사에서 성장성이 약한 아이티도 있지만 성장성이 강한 아이티도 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조금 잘 봐주자 그런 게 이제 주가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에 주가를 보시면 저희가 지금 두세 달 동안에 벌써 몇 번을 얘기를 드렸죠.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지난 금요일에도 장이 이렇게 밀렸죠. 근데 이 회사는 오 퍼센트나 다시 올라가면서 신고가를 찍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어쨌든 외국인들은 크게 이렇게 들어온 이후로 크게 팔고 나가는 느낌은 아직은 없고 이 회사의 주가는 기관이 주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관이 삼월 중순부터 들어와 가지고 계속적으로 기관이 받쳐나가면서 주가를 올리고 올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역사적 value band를 보시면은 많이 위쪽으로 와 있죠. 그러니까 주가 재평가, 그러니까 우리가 편하게 re-rating이라고 영어 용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주가 재평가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내년에 올라올 것도 미리 주가에서 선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밴드 차트를 보시면은 벌써 피비알로 보셨을 때 많이 올라와 있죠. 내년에 주가, 이 회사가 기업의 가치가 많이 좋아진다고 해도 이미 주가가 상당 부분 지금 반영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이걸 다시 하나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 회사의 절대 가치라는 게 있고요. 상대 가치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주가 역사적인 밴드로 본 역사적인 가치를 기준으로 할 때는 더 올라갈 여지가 있습니다만은 절대적인 가치도 배, 봐야 됩니다. 절대적인 가치는 저희가 항상 자기자본 이익률을 말씀을 드렸었죠. 자기자본 이익률 대비해가지고 지금 피비알, 그 장부가치 대비 가격이 어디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 회사는 장부가치 대비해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할증 거래되고 있다. 프리미엄에 거래되고 있다. 장부가치 대비해서는 좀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시장에서는 성장성을 자꾸 반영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라면은 이제는 이제 좀 놔줘야 될 때가 슬슬 오고 있다. 지금부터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은 조금씩 차익 실현을 하셔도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도 들게 되는 지금 valuation 수준으로 근접을 하고 있다. 목표 주가를 보겠습니다. 목표 주가는 계속 이렇게 올라가죠. 여기서 급하게 이렇게 많이 올랐었는데 최근에는 급하게 오르는 건 아니고 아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 대비해서 괴리율은 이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십 퍼센트 증권사에서 남았다고 할 때는 이십 퍼센트 다 믿지 마시고 뭐 앞으로 한 십 퍼센트 남짓 남았겠구나. 그럼 올라가면서 조금 이거 뭐 차익을 실현해 볼까 이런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로 솔루엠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또 펀더멘탈 말씀드려야죠. 펀더멘탈은 오늘 아주 무거운 주식이죠. 풍산, 이렇게 신동업체, 방산업체를 가져왔습니다. 차트를 하나 보실게요. 최근에 시장이 조금 밀리면서 개인들이 좋아하신 현대로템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다가 이제 주가가 지금 꺾이고 있습니다. 자, 한국항공우주도 지난주에 좀 꺾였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 같이 꺾였습니다. 이 방산업체들이죠. 방산업체들 주가가 상당히 최근에 좋았었는데 풍산만 파란 줄입니다. 풍산만 지난주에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오름세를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거고요. 풍산이 신동업체잖아요. 그러니까 신동이 거의 매출의 칠십오 퍼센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여전히 이제 어떻게 보면 비철금속 이쪽에서 좀 보고 싶어 하는데 사실은 방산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하면서 이 포탄이나 총알 이런 거 관련돼 가지고 수요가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니까 방산 매출을 보면 이십오 퍼센트까지 가면서 계속적으로 이거에 대한 수요가 유효하다 이렇게 이제 보는 시각들이 많은 거죠. 에스케이증권 리포트 보겠습니다. 구리 수요도 있지만 방산 수요가 증가하는 구간에 진입해 있다 이런 얘기죠. 방산 비중이 커지면서 구리 가격, 신동 부분에서 실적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쪽에서 방어를 해줄 것이다. 오히려 조금 더 좋아지게 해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전쟁이 길어지고 있어가지고 포탄 소비량이 증가한다. 그리고 이 회사 에스케이증권에서 주, 주장하는 바는 전쟁이 끝난다고 해도 이거를 계속 재고를 축적하고 싶어하는 그런 좀 심리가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전쟁이 끝난다고 해도 이 수요가 갑자기 줄어들지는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신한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신한투자증권에서는 여기 value를 신동과 방산 부분 valuation을 multiple을 상향 조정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multiple을 상향 조정할까? 여러분, 포스코홀딩스가 아주 뭐 이제 제철 회사 중에 이제 일 등이잖아요. 근데 이 회사가 multiple이 최근에 상향 조정이 됐었죠. 뭐 때문에 올라갔었죠? 이차 전지 관련 그쪽의 value가 좋아진다 해서 올라갔던 겁니다. 이러면 이 풍산 value multiple을 왜 조정할 수 있을까요? 신동, 기존의 비철금속 이쪽뿐만이 아니고 플러스에서 방산 쪽에서 성장성이 나아질 수 있다, 좋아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multiple을 좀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 multiple 올라가는 거는 이천십칠 년에 일 점 이 배까지 갔다라고 키움증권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회사는 영 점 칠 배를 적용해서 목표 주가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쨌든 목표 주가를 일 점 이 배까지도 갔던 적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차트로 봤을 때는 지금 외국인 기관 계속적으로 이렇게 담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길게 보고 길게 승부를 한다. 지금 주가는 re-rating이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위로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목표 주가 괴리를 대비했을 때 여전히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로 솔루엠, 펀더멘탈로 풍산 말씀드렸습니다.